자, 살이 빨갛게 돼서 별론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흔히 도다리라고 부르는 문치가자미입니다. 그물에 잡혀온 게 돼가지고 좀 상처가 갔죠. 오늘 동네 아주머니 한 분께서 조금 전에 전화가 와가지고 쑥 살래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이제 도다리 쑥국이 계절이 돼 놓으니까 동네 아주머니들도 이제 쑥을 캐가지고 팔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보시면 알 색깔을 보시면 요거는 조금 주황색이 나죠. 빨갛게. 요거는 살이 약간 젤리처럼 투명합니다. 너무 알이 익어서 그래요. 요 알은 떼겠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알이 다 퍼지고 국물만 머들머들하게 되기 때문에 이 알은 버리겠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어도 돼요. 알이 너무 농익었죠. 핏기도 있고. 버립니다. 그리고 이 도다리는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물에 너무 세게 걸켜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빨갛죠. 어차피 쑥국으로 끓일 거니까 한번 넣어서 끓여 보겠습니다. 우리 저녁 반찬. 오늘 일요일인데 고기가 없어갖고 장사를 못하고 집 대청소를 했습니다. 도다리 쑥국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살이 없어요, 도다리가 지금 요 철에는. 그래서 회로 먹기는 너무 좀 그렇고 보통 쑥국을 많이 끓여 먹는데 쑥국도 지금 시즌에는 좀 이른 상 싶어. 살이 너무 없어서. 물론 그 중에서는 살찐 놈들도 있어요. 살찐 놈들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그렇다 이런 뜻입니다. 보통 이 문치가자미를 보고 도다리라고 부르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비교적 흔히 접할 수 있는 어종 중에서 뒤에 무슨 무슨 가자미 말고 도다리라고 이름 붙여진 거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요 등 무늬가 담배 이파리는 아니죠. 담배 색깔처럼 이렇게 돼 있는 그 얼룩무늬 있는 거, 그게 정식 명칭으로 도다리고, 그리고 강도다리, 지느러미 쪽에 이렇게 검은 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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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는 거 시장에서 많이 보셨죠. 저 아마 캄차카 반도 쪽 저쪽에 산란하러 강어귀에 억수로 모입니다. 이제 그게 아마 캄차카 반도 맞을 거예요. 러시아 오른쪽에. 그쪽으로 강가에 산란하러 억수로 모이거든요. 그 개체가. 그래서 강도다리예요. 강어귀에서 알을 낳는다고 해서. 이제 그 도다리는 양식을 많이 해요. 요렇게 검은 줄이 있는 거. 그 도다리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담배 도다리, 그 도다리 말고는 거의 다 대부분이 무슨 무슨 가자미예요. 이거는 문치 가자미. 우리가 흔히 이시가리라 부르는 거, 그 사메가레이, 그거는 줄가자미. 그리고 요쪽에 부스럼이 요렇게 붙어 있는 게 있어. 돌이 요렇게 요렇게 붙어 있는 게 있고, 요렇게 붙어 있는 게 있고, 가운데 쭉 이렇게 돌이 딱딱한 돌이 붙어 있는 거. 그거는 돌가자미. 보통 다 가자미 종류예요. 그리고 또 동해 쪽으로 가시면 참가자미, 물가자미, 용가자미, 뭐 기름가자미 종류는 많죠. 도다리라고 부르는 거는 도다리하고 강도다리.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는 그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가까운 시일 날에 조금 있다가 도다리 처리되면 제가 진품 도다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자르는 이유는 알 터지지 말라고 일부러 조금만 잘랐습니다. 이렇게 넣고 도다리 쑥국 한번 끓여 볼게요. 도다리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도다리 처리되고 나면 그때 한번 자세하게 여러 종류의 도다리를 한 자리에 모을 수 있는 걸 모으고, 또 없는 거는 또 사진 첨부해 가지고 설명을 곁들이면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두세 달만 기다리시면 동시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도다리 쑥국, 뭐 흔히 우리 문치가자미를 도다리라 부르니까 그냥 도다리 쑥국이라고 하겠습니다. 끓여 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물을 끓입니다. 자, 밑간으로 소금 조금 넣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집에는 별다른 비법이 없어요. 보통 보면 이제 된장물을 푸는 집도 있고 쌀뜨물을 사용하는 집도 있는데, 저희 집은 그냥 맹물에 넣고 도다리 끓이고 쑥 넣고 마늘하고 파 넣으면 끝이에요. 그렇게 해서 무슨 맛이 있냐고요? 먹으면 맛있어. 신기하게도 맛이 있다니까. <laughs> 물이 끓고 나면 다시 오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오늘 저녁 수육입니다. 수육. 오늘 뭐 일요일에 장사도 안 했는데 또 맛있는 거 해주네. 자, 쑥입니다. 동네 아주머니께서 오늘 캐온 쑥.
그 도다리 양하고 쑥 양은 원하시는 대로 적당량 준비하면 됩니다. 뭐 도다리 몇 그램에 쑥 몇 그램 뭐 그런 거. 어? 예, 우리 집사람 마음대로. <laughs> 예, 우리 아내 마음대로입니다. 예. 물론 정해진 자기 나름만의 기준이 있지만은 그걸 계량하지는 않았어요. 도다리 넉넉하게 넣고 쑥 넉넉하게 넣고 그러면 되죠. 예. 그 대신에 이제 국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별로 맛이 없어. 국물도 적당량. 라면 하나 끓일 때 물 550ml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뭐 700ml, 800ml 뭐 싱거워서 맛없지. 뭐든지 딱 적당한 비율이 중요합니다. 자, 물이 끓습니다. 도다리 두 척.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여보, 물이 너무 뜨거워. 불을 너무 세게 했네.
자, 도다리 넣었죠. 자, 국자로 살짝 잠기게 넣어줍니다. 왜 도다리 반만 잘랐을까요? 저쪽 도다리.
알이 있으니까.
봐라, 안다, 이거. 딱 알죠?
알 터졌다 그렇게.
이렇게 끓이면 됩니다. 한 소끔 팔팔 살이 익을 정도로 끓이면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요. 쌀뜨물 넣어도 되고 된장 풀어 넣어도 됩니다. 그 각 집마다 자기만의 그 조리 비법이 있으니까 이제 우리 집은 이렇게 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된장 넣어도 맛있지. 쌀뜨물 넣어도 맛있지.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됩니다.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하니까, 아, 나는 된장 넣는 게 좋다 하면 된장 넣으셔갖고 끓이면 되고. 자, 한 소끔 이제 끓어 올랐죠. 그럼 불을 하나 끄고 이제 그대로 계속 팔팔 끓이면 되겠습니다. 이제 거품 올라오는 거는 조금씩 조금씩 걷어내주고. 이 알이 잘 안 익어요. 보통 우리 계란 하나 삶을 때 반숙하면 한 8분, 완숙하면 한 10분 정도 걸리죠. 물이 끓고 나서부터. 이제 지금부터 10분 이상은 삶아야 돼. 요렇게 해서 계속 끓이겠습니다. 한 10분 정도. 최소 10분 이상 끓여야 됩니다. 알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그래야 알이 완전하게 익어요. 요렇게 팔팔은 아니라도 한 중불 정도로 이렇게 계속 끓여줍니다. 이제 끓이면서 시간이 나면 요렇게 준비를 해놓고 거품을 조금씩 걷어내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한 10분 정도 끓여 보겠습니다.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10분 뒤에 다시 올게요. 자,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국물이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우러났죠. 약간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노?
자, 이제 막 거의 다 익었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쑥을 넣고 마늘하고 파로 양념을 하면 끝이에요. 혹시 간은 봤습니까?
아, 모르겠네.
대충 처음에 소금 그 정도 넣으면 대충 간이 맞다라고 뭐 우리 경상도 말로 통밥이 나오는갑다. <laughs> 자, 쑥을 넣고 나면 이제 쑥이 파랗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살아나죠. 간 봤나? 간 보는 걸 한번 보여주라.
슴슴하게 먹고 싶어.
그리고 또 저희 집은 별로 음식을 짜게 안 먹기 때문에 심심하게 좀 먹습니다. 예, 다시 덜어 먹는, 잠깐만, 잠깐 틈을 주고 움직거리다가 자연스럽게 그릇이 요 안기를 들어오게끔. 자, 있어봐봐. 자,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됐는데?
딱 됐습니까?
응.
아, 역시. 자, 여기다가 파를 조금 넣고 마늘 조금. 끝이에요. <laughs> 너무 간단하죠? 이 무슨 맛이 있겠노? 쉽지만 맛이 있어요. 국물 테이스팅 한번 합시다. 조금만 주세요. 맛있네. 쑥향도 좋고 국물이 달달하다.
됐?
자, 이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수육도 다 됐다. 아따. 챙겨 먹겠습니다.
조금 더 끓일까? 애들 아직 안 나왔지?
한 몇 분이나 삶았노?
한 1시간 된 것 같은데?
그럼 됐다. 먹자. 애들 씻고.
아니, 조금만 더 끓이지.
응?
애들 올 동안만 조금만.
응.
조금 더 말리게.
자, 도다리 쑥국은 다 됐기 때문에, 자, 도다리 쑥국은 다 됐기 때문에 불을 꺼두겠습니다. 뭐 5분 뒤에 먹을 거니까. 보통 저희 집에서 팔게 되면 바로 완성되자마자 손님한테 이렇게 들어서 나가는데, 5분 나눠도 뭐 별 문제 없겠지. 조금 이따가 한번 먹어보자.
자, 수육도 썰었고 도다리 쑥국. 도다리 쑥국 맛이 어떻습니까, 엄마?
맛있네.
맛있지?
음, 쑥국이 어디서 났노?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쁘네. <laughs>
자, 국물하고 요렇게 떠서.
아니, 무슨 일 숙제를 같은가 봐.
카메라의 김이. 맛있다. 알도 잘 익었죠? 도다리 알은 알의 입자가 아주 작죠?
맛있다.
아, 맛있다. 쑥향도 좋고. 손이 발발 떨리는 오늘 일로만 했더만은. 자, 요렇게 먹고. 원래 이 국이 맛있으면 밥에 손이 안 가잖아. 계속 국물만 떠먹고 있다, 이거. 아, 맛있네. 아이고, 개운하다. 도다리 쑥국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